구배 법칙만 쓰면 되는데.
합의 법칙만 쓰는 것도 가능하죠.
어, 그럼 그러면 굉장히 길 건데 한 내일 한 두 시 정도까지 하면 되지 않을까? <laughs> 하나씩 세면
그런
주식까지 하면 되나?
아, 하나씩 되진 않는데 케이스 나눠서 좀. 삼 분만.
삼 분? 삼 분이면 돼. 삼 분 후에 이제
선생님, 아, 그래서 예상권
아니 세 개를 빼라. 그냥 어차피 세 개 넣을 거니까.
빼요.
어, 세 개 빼고 나머지를 배열을 해. 그러면 이제 팔 씨 삼이잖아. 넣을 수 있는 데가 사이사이.
어, 팔십삼이요?
일곱 개를 배열하면 그 사이사이 공간이 여덟 개니까.
아,
어. 거기다 집어넣는다고 생각하면 돼.
이게 답인가요?
응.
음,
백이십일은 어차피 세 대를 넣을 거니까 세 대 빼놓고 세 대 넣을 때 빼놓고 나머지 일곱 자리를 이렇게 배열을 먼저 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러면 여기 사이사이에다가 차를 집어넣을 거잖아. 여덟 개 중에 세 개 고르고 차량은 구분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그냥 팔 씨 삼 하시면 되죠. 서로 다르면 배열까지 해야 되는데 이게 백이십일.
십구 번도 해주세요.
백십구는 십을 네 개의 자연수니까 십은 자연수가 이렇게 다섯 또 열 개라고 생각하시면 이걸 네 개의 자연수로 만들어야 되니까 중간에 칸막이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 중에서 세 개를 고르면 이렇게 이렇게 고르면
이게
풀었다.
이 더하기 오 더하기 일 더하기 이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니까.
음, 네.
됐어? 음. 백십삼은 안 해도 되겠지?
숫자 냄새나.
어, 할아버지 할머니는 붙어앉고 엄마 아빠도 붙었는데 그러면 이제 요, 요, 요 중에서 아들, 딸은 자유롭잖아. 그럼 내가 아들이야. 내가 여기 앉으면 어? 두 개밖에 없네? 이렇게. 응. 내가 여기 앉으면 안 되잖아. 그럼 붙어 앉을 수가 있- 없잖아. 요 자리 요 자리는 앉을 수가 없지. 그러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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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넷 중에 하나 앉아야 되니까 내가 앉는데 네 가지. 그래서 아들이 여기 앉았어. 그럼 딸은 여기나 여기밖에 안 되지. 음, 딸이 앉는 게 두 가지. 그럼 할아버지는 네 가지 가서 앉을 수 있잖아. 그럼 할아버지 여기 앉으면 할머니, 아빠 엄마 배열하면 이렇게 가족이니까 사이사이 앉으면 되지. 있어? 그러면 맨 마지막 거는 한 사람이 있어 없어?
그런데요. 다 좋아졌어요.
어? 그러면 한 명이야?
네. 숙제 안 해도 돼요?
아니 이제 설명해 그러면.
쌤한테는 할 수 있는데 앞에 나가서 하는 건 좀 그런데요.
아니 아니야, 설명을 해야지 인정을 하지.
앞에 나가서요.
잘 찍을 수도 있잖아. 네네.
그래요?
네.
하하, 이거 참. 근데 한 십 분 걸릴 수도 있어요.
아, 아니요, 상관없어요.
하하.
<laughs>
아니 나 그냥 경우 나눠서 다 셌는데.
그렇지.
저거를 다 셌다고?
최대한 내 숙제하는 시간보다 이게 짧은 것 같으니까 양해 좀 부탁할게.
최대한 길게.
최대한 길게 하라고.
네.
하하하.
어, 이게 더 이득이 맞는 것 같은데.
아니 어차피 너네 숙제를 해야 돼.
뭐, 뭐 어쨌든 최대한 길게 해달라.
아니, 그게 아니라 그래. 그래. 그래서 잠시만요.
아.
일시.
선생님.
<laughs> 이게 맞나 싶긴 한데.
뭐 설명을 해야지.
어 먼저 이제 일 번 칸이, 아 저는 일단 남자 칸, 여자 칸, 주인 없는 칸을 다 나눈 후에 마지막에 삼 팩 곱하기 이 팩을 해서 답을 구했습니다.
음, 그래서
그리고 먼저 이제 첫 번째 칸에 주인이 없는 경우에 두 번째 칸은 주인이 없거나 남자거나 두 번째 칸이 여자거나.
아.
자, 두 번째 두 번째 칸이 아,
다 하자, 다 하자.
다 하자, 다 하자. 첫 번째 칸이 남자일 때 이런 경우에는 두 번째 칸이 주인이 없거나 두 번째 칸이 여자가 아니 남자거나. 세 번째, 첫 번째 칸이 여자일 때 두 번째 칸이 주인이 없거나 두 번째 칸이 여자거나. 어, 어 여덟 개, 일곱 개구나. 이 먼저 첫 번째 거 먼저 보면은 책이 다르구나.
근데 수업 시간 안에 끝낼 수 있으려나?
할 수 있어.
아니, 어, 할 수 있어. 해. 그냥 해.
갑자기 눈물이 막 하지?
어, 화이팅!
이렇게 두 개가 없는 경우에는 아, 제가 문제가 기억이 안 날 수 있으니까 남자 셋에 여자 둘. 어, 이런 경우에는 한 가지밖에 돼, 안 됩니다. 왜냐하면 밑에 남자 셋 위에 여자 둘 하는 경우밖에 없고,
아, 괜찮아. 내가 이해력이 딸리니까 최, 최대한 설명을 길게 해줘.
그 다음에
잘 그린다.
어, X 남자인 경우에는 이제 여기부터 좀 골 때린데, 어, <laughs> 이제 주인 없는 칸이 한 개 남았으니까 주인 없는 칸이 여기인 경우에는 이제 남자 둘 여자 둘이 남았는데 남자 둘 여자 둘 여기 배열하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여기는 안 되고, 여기가 주인 없는 경우에도 여기 세 명을 넣을 방법이 없어서 안 되고, 이제 여기 주인이 없는 경우에는 남자 둘 여자 둘 하거나 여자 둘 남자 둘 해서 이제 두 가지 더하기, 그다음에 여기가 없는 경우에는 남자 둘 여자 둘 하거나 여자 둘 남자 둘 해서 두 가지,
잘한다.
<laughs> 여기가 주인 없는 경우에도 두 가지 해서 두 가지. 와, 그래서 여기가 여섯 가지고.
그래, 좀, 좀 천천히.
최대한 빨리 하는 건데.
아니, 아니.
아니, 최대한 빨리 할 필요 없다고.
느긋하게 하라고, 느긋하게.
왜 느긋하게 빨리 해야지.
아, 그래야지.
이제 여기가 이런 경우에는
아니, 아니, 이해할 시간이 필요하잖아요, 선생님.
이렇게 되면 여기가 주인이 없을 때는 남자 셋 여자 하나밖에 안 되고, 너무 복잡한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.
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.
그 다음에 여기인 경우에도 남자 셋 여자 하나밖에 안 되고, 여기인 경우에도
넌 잘하고 있어. 거긴 안 되잖아.
안 되지.
아니 어차피 어차피
여기인 경우에는
아, 여기.
몇 분
어 남자 셋이 이렇게 셋 들어가거나 이렇게 하나 들어가기 때문에 두 가지.
남자 여자
이거 안 하잖아. 그니까 쌤이 사실 숙제를 다
음, 보고 계시네요.
어, 그렇지.
만약 여기인 경우에는 이제
쌤이 하시면 우리가 숙제를 했어요.
그것도 설명.
불가능합니다.
예.
네, 그래서 네
뭐라고?
더 이상 진도 안 나간다고.
가지.
우리가 시간 끌면 우리 손해라니까.
열한 개.
네 가지 남았어, 지금. 할 수 있어. 사십 분 하면 안 돼, 사십 분 아니면.
나는 안
여기가 아 근데 생각보다 여기부터는 좀 더 속도가 나. 남자 있고 이렇게 없는 경우에는 위에서 했던 X 남자랑 같은 경우니까 여섯 가지.
나지 마. 아,
남남인 경우에는 이제 남자 한 명을 넣어야 되는데 남자가 여기인 경우에는 아, 여기 여기도 좀 복잡한데 남자가 여기인 경우에는 여기에 무조건 주인이 없어야 되고 그 다음에 밑에 여자가 아예 밑에 주인이 없는 거 세 개 해서 세 가지 더하기
그쪽에 있어도 똑같이.
남자가 여기인 경우에도 네, 똑같이 세 가지.
어. 음.
남자가 <laughs> 여기 있으면은 이제 여자 둘 빈칸 둘 넣어야 되니까 이제 다시 이 해서 하면 안 되는구나.
왜 그러세요?
아, 다시가 아니었구나. 여기는 무조건 빈칸이고 이제 빈칸을 하나 넣어야 되기 때문에 세 가지.
음.
남자가 여기 있으면은 빈칸 빈칸 해야 되니까 이제 한 가지. 남자가 여기 있으면은 빈칸하고 빈칸 하나 더 넣어야 되니까 세 가지 해서 더하면은 열네 가지.
음. 음.
이게 이제 해서 열한 가지, 이래 해서 열아홉 가지.
음.
그 다음에 음, 여자 X인 경우에는 이제 위에서 했듯이 네 가지.
뭐 마지막이야.
와, 마지막이야. 여자, 여자인 경우. 아, 이거 이게 진짜 제일 오래 걸렸는데.
그래.
아니다, 이게 오래 안 걸렸다.
어디서 아니라면
이거 그냥 오 씨 이. 왜냐하면은 이제 그냥 빈칸 두 개 아무 데나 집어넣으면 되기 때문에 이제 해서 이게 열 가지야. 그래서 십사. 이제 그래서 이걸 다 더하면은 이제 사십사고 사십사 곱하기 삼 팩 곱하기 이 팩을 하면은 오백구십이.
오, 된다. 야. 오.
우와.
와, 아, 멈췄어요?
오.
아닌데 오백구십이가 아니구나.
이렇게 하는 거 아니었던 것 같은데?
답을 잘못 기억했구나. 십이, 사십사,
오백이십팔.
오백이십팔.
쌤, 쌤. 이거
와, 이완 이완이도 다른 방법으로 풀었다는데 성공한.
우와. 숙제 안 한다. 짱.
어.
그냥 한번 틀리고 한번
어.
너무 엄청난 거네.
숙제는 해와야 될 거 아니에요.
숙제 안 했다. 숙제 안 해도 된다.
<laughs> 좋겠다.
와, 정말 틀리들.
저렇게 푸는 게 맞아요?
어?
이렇게 푸는 게 아니지 당연히.
이렇게 해도 되지. 안 되는 건 어- 없어.
안 되는 건 아니지만.
얘 있잖아.
머리가 나쁘면 손발이 무슨 <laughs>
그러니까 머리가 좋으면 어떻게 풀어야 돼요, 저걸?
저걸 조금 줄일 수 있는 거지. 대칭성이나 뭐 이런 걸 이용을 해서. 근데 방법은 어쩔 수 없어.
뭔가 이게 사이즈가 이상한데?
이건 나눌 수밖에 없어.
여, 여기서 봤는데 여기에
어.
아니다, 들어.
남자가 세 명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 남자가 두 명 들어가는 경우, 한 명 들어가는 경우, 여자가 두 명 들어가는 경우랑 남자가 한 명, 여자가 한 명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, 여기서 남자가 세 명 들어가는 경우에는 밑에 남자 셋을 나열해 줘야 되니까 육 곱하기 여기에 여자 두 명 채워 넣게 되면 사 곱하기 삼이니까 십이 해서 칠십이가 나오게 되고, 여기에서 남자 두 명을 넣을 때는 남자 두 명을 골라야 되니까 삼십이 해서 삼 곱하기 여기 배열해 주는 거 여섯 가지 곱하기 이제 남자 한 명이 여기 들어갔다고 하면은 이거 두 개 자리 바꿀 수 있고 여자도 자리 바꿀 수 있고 이 층 두 개도 자리 바꿀 수 있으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해주면 여덟 가지니까 이렇게 되면 백사십사 가지고, 남자가 한 명 때는 여기도 남자 한 명 골라줘야 되고 밑에 남자 한 명이 있을 사물함 하나 골라줘야 되니까 삼 곱해주고, 여기는 남자 두 개 바꿀 수 있고 여자 두 개 바꿀 수 있고 이 층도 두 개 바꿀 수 있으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하면 팔 곱해줘서 칠십이.
십이. 오.
그리고 여자 두 명일 때는 이제 어 <laughs> 육 곱해준 다음에 남자 셋이니까 여기는 이 네 개의 남자 세 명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사, 사십삼 해주면 이십사는 백사십사고, 이제 남 하나 여 하나는 남자 한 명 골라주는 거랑 여자 한 명 골라주는 거, 그리고 이제 남자랑 여자는 떨어져 있어야 되니까 여기 하나 남, 여, 여자 걸 수 있으니까
사삼이?
음.
두 개 해준 다음에 남자 두 명 여기 있고 여자 한 명 있으면 이거 두 개 바꿀 수 있고 이거 두 개 바꿀 수 있고 층 두 개 바꿀 수 있으니까 팔 해주면은
다 똑같네.
구십육.
구십육, 이거 다 더해주면은
오.
음. 역시 머리가 빨라.
그러니까 케이스를 어떻게 나누느냐 이거에 따라서 답은 되게 여러 개 나올 수 있어. 근데 이게 귀찮아도 일일이 해야 돼. 그러면 여자가 적죠. 여자 둘을 기준으로 나누면 첫 번째, 여자 둘이 이 층 또는 삼 층에 가는 경우.
육,
두 번째, 그지? 어, 일 층에 가는 경우. 여자 둘이 한 번에 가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어, 여자 하나, 하나 이렇게 이제 따로따로 갈 수도 있잖아. 음, 하나하나가 이제 따로따로 가면 얘네가 뭐 이 층, 삼 층에 나눠서 가는 경우, 일 층, 이 층으로 가거나 아니면 뭐 일 층, 삼 층으로 가거나 뭐 이렇게 나눠지겠죠? 뭐 이렇게 나누면 돼. 이때는 이제 이 층 가거나 삼 층 가거나 두 가지고, 이때는 얘네가 삼 층을 갔어. 그럼 얘네들 배열하면 이 팩이고, 남자는 뭐 이렇게 아무렇게나 가도 되잖아. 오, 사, 삼이지? 그럼 오, 사, 삼이 얼마지?
육십이요.
여자 둘이 일 층을 가면 세 가지, 두 가지죠? 그럼 여기 여기 이렇게 갔다라고 치면 남자는 사, 삼이지? 그지? 그럼 여기가 얼마지?
이십사.
그죠? 이제 여자 둘이 이 층 하나, 삼 층 하나를 이렇게 갔대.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여자가 아무렇게나 가. 그럼 네 가지죠? 그럼 여기 갔어. 그럼 나머지 여자는 이 둘 중에 하나 가야 되잖아. 그러면 남자는 여기만 가야 되는 거니까 이건 어차피 뭐 똑같으니까 일 층, 이 층으로 이제 나눠서 갔어. 일 층, 이 층이나 일 층, 삼 층인데, 자, 그러면 일 층 갈 여자를 하나 뽑아야 되고 뭐 이 층 갈 여자를 하나 뽑아야 되는 거니까 일 층 갈 여자 뽑는 게 두 가지지? 여기 일 층에 여자가 한 명이 오고 나머지 여자는 여기 가야 된대. 자, 그럼 일 층에 갈 수 있는 여자가 요 자리 하면은 남, 남, 남 되죠? 음, 요 자리 하면 안 되죠? 그러니까 일 층의 여자는 두 군데밖에 못 간대. 그럼 이제 나머지 자리가 여기, 여기, 여기니까 삼 팩. 이거 얼마지?
팔, 사십. 아니.
어. 이렇게 하시면 똑같이 나오지. 음, 요 케이스가 지금 유한이가 한 거랑 비슷해. 그러니까 최대한 적게 나누는 거야, 적게. 음, 그러려면은 개수 적은 애를 기준으로 나눠야 작아집니다. 됐어?
진짜 숙제 안 해도 돼요?
어, 안 해도 돼.
오, 좋네요.
응. 좀 줄이면 되지. 책만 해와 너는. 그리고 저 뭐지? 몇 시지?
아,
지금 쉬는 시간을 가질 쉬, 쉬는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아니, 아니야, 몇 시야? 빨리 얘기해.
열한 시요, 열한 시.
어?
열한 시.
열한 시? 요, 요거에.
네? 시험이에요?
어, 네네네.
네?
갑자기요?
쉬는 시간 필요한데.
아, 오늘 무리함수 그거 안 돼요?
무리함수예요?
아닌가?
무리함수부터 경우의 수 앞부분까지.
네?
네?
네.
경우의 수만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, 왜요?
너무
무리함수도 되지 않았나요?
다 했냐? 네, 오늘도 알겠어요.
너무
와, 이걸 이걸 또 돌리신다고.
이분.
아, 집 갈까?
이거 이거
괜찮은데.
조져 조져도 돼요?
다 다 끄고 탁구 한 번 했어.
아니, 경우의 수는 이 케이스 나누면 다 되는 거라서 나머지는 문제를 좀 풀어서 연습을 해보면 돼,
일단 더 먹어볼까?
저는 왜 이러냐?
연습을. 이 여기는 어려운 문제가 아니야. 안 해서 그러는 거지. 어, 네네.
어? 이게 모자란.
아니, 뭐야?
같이 풀까?
그.
같이 풀자. 존나 했으니까.